제 이상형이.
아니, 상대적 박탈감 느낀다고요.
울지 마.
아니, 눈물이 나.
코르셋이라고 알아요? 네.
코르셋.
틱톡 코르셋 챌린지
뭘까?
좋아요. <laughs> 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좋아요. 전 좋아요.
와우!
코르셋, 이 코르셋이죠?
땡기면 막 바스트가 이리릭 되는 거 아니야? 맞네.
잠깐, 뭐, 아니 쪼이는데 뭐가 커졌어.
저거는 애초에 있는 분이에요. 없는데 코르셋으로 만든 게 아니고 있는 걸 있게 할 뿐이야.
아, 코르셋을
기본적으로 다들 바지를 안 입으시.
다양한 <laughs> 바지를.
저 안에 장기가 다 들어가 있어?
와,
아니, 저 안에 소장, 대장, 십이지장 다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아니, 애초에 지금 너 아까 다
뭐야. 아, 나 무슨 애니메이션 효과인 줄 알았어.
아! 더 줄어들었어.
알지? 모래시계 알지? 요런 느낌이야.
어떻게 그러냐. 이게 인종인가 내 탓인가 <laughs> 무슨 탓인지 모르겠네. 뭐 누구라도 탓하고 싶어 지금. 했다. 같이 한다, 같이 한다.
도전인 거지 약간.
약간 악감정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그냥
뭐 잘못했다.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나 너무 궁금한데? 너무 궁금한데? 아, 와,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야, 바지 흘러내리는 거 보여? 허리가 너무 없어가지고.
바지는 흘러내리는데 골반에 있으시네. 야, 이거 되냐? 해봐. 지금 안 보이지?
한참 등에 있는데? <laughs> 어?
아, 애기 낳고 찍으시나 봐. 이건 열정이다.
너무
네?
내 애기요? 야, 왜 결혼도 안 하신 분일 수도 있는데 왜 애 엄마를 만들어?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아, 기대했는데. 너 그거 알지? 고데기 같은 거 광고하다가 머리카락 그대로 녹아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어.
뚝 떨어지는 거.
줄일 게 없어. 진짜 죄송한데.
제 이상형이.
야, 플랭크 하루에 4시간씩 하요.
와, 진짜 멋있다.
저게 자기 힘으로 또 이렇게 쪼여진다라는 게 저게 엄청난 근육이 필요한 거거든요. 이 모든 외국인 서양 분들이라고 해서 피자 햄버거를 좋아하는 건 아닌가 봐요.
<laughs> 아, 왜 이렇게 귀여운 사람들이 많아?
아, 귀엽다. 귀엽다. 본인이 만족해하는 표정까지 완벽했어.
뭐 이렇게 쫙? 에이, 아까 봤다. 늦었다, 늦었다.
<gasps> 휘었어. 자기의 뱃살이 이 철근까지 휘게 할 정도로 강력했던 거지.
타이밍이요, 인생은. 이걸 먼저 봤으면 이게 웃겼을 텐데. 남자가? 멋있다.
야, 진짜 체지방이 제로다.
와, 나 너무 깜짝 놀랐어. 건강에 괜찮은 거야, 저거 근데? 해봐, 시작. 하나, 둘, 셋. 안 되네.
아직 많이 남아있어. 기본적으로 틱토커들 다 이쁘시네.
있으셔. 다 갖고 계셔, 지금.
갖고 계셔?
같은 분이야?
아니, 누나가 뭘 보여주고 싶어 하는지 우린 봤어.
<laughs> 그러니까 포커스가 허리는 아니었던 거야.
근데 와. 저,
당했다, 당했다. 와, 진짜.
아, 아,
싱크빅했다. 어몽어스였네.
어머어스였다.
어몽어스. 남자분이시. 오야.
오,
아니, 허리가 저렇게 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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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 뒤에 그 등, 그 지금 보면은
역삼각형. 못 보겠는데. 어디 있어? 어디, 어디?
삼각형이지.
어디?
오,
반려뱀인가 봐. 이거 뱀이랑 소통이 되시나 본데?
그치, 그치. 뱀말이 슬리데린인 거야.
야, 나 틱톡 찍어야 되니까. <laughs> 아, 애초에 말랐잖아. 뭘 더 줄인다는 거야.
<laughs> 오! <laughs>
아니, 상대적 박탈감 느낀다고요.
울지 마.
<laughs> 아니, 눈물이 나. <laughs>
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약간.
띵.
아이, 아니 CG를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잘하는 거야?
CG가 아니야. 지금, 아, 무릎 꿇고 있는 거야. 어쩐지 비율이 조금 이상하다 했어.
아! 와, 똑똑하다. 와, 나는 어떻게 저렇게 뒷배경 티 안 나게 CG를 잘했지 이랬는데.
그래.
아, 이쁘다. 아, 너무 이쁘시다.
오, 오, 오.
네,
나 진짜 내 이상형이야.
괜찮아요. 진짜 너무 이쁘시다.
번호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내 이상형이야.
아니, 진짜 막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하나도 안 보여. 얼굴밖에 안 보여. 너무 이쁘시다.
보이네요?
뭘 들고 있습니다. 이거 알바하러 가시는 거야, 지금.
<laughs>
열심히 벌어야 되는 상황이신 거야. 그래서 친구들한테, 애기들한테 안녕, 안녕 이러면서 사진 찍어주고 약간 땡김 당하고 이야!
벌꿀 카페. 그치, 그치.
이러면서 어후. 뭘
이제는 뭐 그냥 깜빡이가 없구나. 아니, 묻고 싶어요.
어떡해.
살아보니까.
내 가슴 눈 닫아.
아니, 잘생겼어.
여자로 변신합니까?
여장 할 겁니다.
아, 아니죠. 같은 사람 아니죠. 여자가 나온 거지, 다른 여자가.
같은 사람이야. 드랙, 완전한 드랙이다.
와, 드래퀸이네.
레드카펫 같은 거 걷는 약간 여배우 같은 느낌.
오!
이거는 경이로워요. 재밌거나 놀랍거나 약간 경이롭거나 이런 것 같은데 기회 되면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 저한테 그 두 개 다 없어요.
두 개. 아, 예, 두 개.
<laughs> 저한테 있는 거 장기뿐. 장기가 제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있어.
아니, 끊어지는 거 찍을 수도 있잖아.
아, 그렇지. 이제 나는 또 그런 쪽으로 가야지. 표정 연기 열심히 해. <laughs> 아.
아이고.